막걸리 한 잔.
아니, 이거 춤춰야 돼, 춤춰야 돼. 이거 이 노래 나오면 춤춰야 돼요. 폼 잡고. 온 동네 소문났던 장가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통이가 빠졌다 덩실더덩실 신물처럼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 주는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. 방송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안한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박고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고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얼씨구 좋다. 짱짱짱짱짱 얼씨구. 아장아장 하던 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. 오늘따라 아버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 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가 망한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킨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깔아주던 막걸리 한 잔, 깔아주던 막걸리 한 잔. 차렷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참 이 막걸리 한 잔이 가사는 정말 애절한 가사입니다, 이게. 그죠? 근데 참, 아이고, 뭘 또 이렇게 주시려고 형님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형님 뭐, 어떻게 아이고, 뭐, 제가 여자 같으면 어떻게 봉아리라도 한번 만져줄 텐데, 어떻게 하지 모르겠네. 뭐 듣고 싶은 노래 있나요? 예? 여자의 일생. 예.
잘 보고 이걸 잘해야지.
이거 못해, 진짜 못해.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이걸 안 해본 거는 벌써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.
예. 백합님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웬만하면 저 신청곡 해드리는데요. 예, 알아요. 당신은 죄 없어요. 우리 저 허리수 단장님 노래인데, 한 번도 안 해.
벌써
아니, 저 단장님, 오늘 저녁 집에 가갖고 연습 좀 할게요. <laughs> 당신은 죄 없어요. 아, 진짜 하나도 몰라요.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, 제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. 개미품바님 하는 거 내가 들어봤는데, <laughs> 이거 정말 내가 배워갖고 해드릴게요. 제가 또 마이너스 하면 안 되잖아요. 괜히 좋은 노래 갖고 다 베려버리면, 안 되니까. 일단은 여자의 일생 갑시다. 여자의 일생. 그 여자의 일생, 빠르게 해드릴까요? 안 그러면 천천히 이렇게, 천천히. 아, 디스코요. 우리 아버지도 빠른 거 좋아하시네. <laughs> 아버지, 아니, 아버지라 하면 그러니까 형님, 빠른 건, 좋아하면 안 돼요. 이게 아버지 다다다 하면 좋아요? 천천히, 천천히 이렇게 해야 좋은 거지. <laughs> 누님께서 어떻게 세 분이 앉아있으니까 어떤 게 진짜인지 모르겠네. <laughs> 어떤 분이 진짜요? 아, 이쪽 분이, 아이고, 오늘 또 세트로 이렇게 입고 오셨네. 그럼 저 형님은 이쪽으로 좀 앉아요. 헷갈리게 앉아있지 말고. <laughs> 자, 여자의 일생 남자 키만 해서 애만 아니 빠르게 해달랍니다. <laughs> 찍어주세요. 예. 예, 얘기하라고요?
아, 물, <laughs> 그렇죠. 단장님 뭐라고 하면요. 우리는 부모 새끼가 아니니까 이제 물 많으니까 물 사오지 말아요. <laughs> 진짜. 아니, 물 장사해야 되겠네. 물 장사해야 되겠어. <laughs> 저 사무실에도 잔뜩 있고요. 차에도 잔뜩 있답니다. <laughs> 나중에 그 물 팔면 되겠네. 옛날 물은 안 팔려요? 아, 그래요? 옛날에 대동강 물 파는 사람 그 누구지, 그? 응? 응. 대동강 물, 그 김선달 맞나? 봉이 김선달, 그렇지, 봉이 김선달. <laughs> 물도 팔고 일하면 되지. 자, 여자의 일생. 우리 형님 노래 신청곡 이거 한 곡만 가고 신나게 한번 더 가겠습니다. 원래 제가 뭐 각설이 타령도 잘 합니다. 각설이 타령도 하고 뭐 우스갯소리도 이렇게 잘 하는데 오늘은 뭐 첫날이니까 그냥 오늘 살살 갑시다. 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해수욕장 이제 개장하면은 그때 제가 시간이 되면은 그때 와서 또 재미나게 해드릴게요. 자, 여자의 일생 갑니다. 차렷 경례 갑시다. 에이, 좋다. 아싸. 지친 남자가 참을 수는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혼자 지새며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가는 상황이야 하기에 눈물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 자자서 견딜 수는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 한다고 내 스스로 내 스스로 내 마음 갈매여고에 펼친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바로 참먹이야 반갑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인생. 어제 큰형님 괜찮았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바람이 너무 부니까 막 눈구녕에서 물이 나와요. 난 저 나올 때 나와야 되는데 눈에서 자꾸 물이 나오네. <laughs> 저 화장지 있으면 조금만 주세요. 그리고 저 군산항 한번 갑시다. 여기 바닷가고 하니까 물티슈, 화장지 없어요? 화장지? 물티슈 말고. 그래요. 아이고, 하여튼 늙은 거 죽어야 돼. 박하가 똑똑하네. <laughs> 아니, 누나 말고, 누나 말고. <laughs> 리믹스 MR에 보시면요. 그 5만원 부반님 리믹스 MR에 보시면 군산항가 있습니다. 그거 한번 갑시다. 자, 신나게 지금부터 출발 한번 해봅시다. 괜찮아요. 화장지면 돼요. 근데 그 신랑 밥은 해주고 왔어요? 네, 걱정이 돼서 그래요. 예? 먹으라 하고 왔어요. 하긴 뭐 요즘은 여성 상위 시대다 보니까 여자들한테 잘해야 됩니다. 예, 그죠? 자, 군산항아 출발하겠습니다. 차렷! 경례! 갈매기가 나르고 백고동이 울립니다. 조금만 올려주세요. 아사 나나나 하늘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떠나버렸어요. 불쌍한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그대에 떠나간 그를 기다리다. 그 사랑은 갈매기야 이 얘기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
아이고 어지러워. 아이고 어지러워. 야, 대가리 돌리지 마, 어지러워. 내가 어지럽다니까 돌리지 마. 자, 네, 얼쑤. 네. 바람에 흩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. 부산은 울려 퍼진 내 고요 소리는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족하네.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다 부산아 갈매기야 이내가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한번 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족하네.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다. 부산아 갈매기야 이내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다오. 아이고 신난다 신나. 아니 그죠, 두 분 춤 굉장히 잘 추시네. <laughs> 아유 고마워요. 이렇게 와서 뭐 스트레스 풀고 좋죠, 맞죠? 예? 아, 키 크라고요? 이게 다 큰 거예요. 다 큰 거. 다 큰 겁니다. 어쩔 수 없죠 뭐. 우리 어머님이 키를 요만큼만 크게 했어요. 왜냐하면 너무 크면 보기 싫다고 하더라고요. 예. 이 각선이는 이렇게 키가 크면 보기 싫어요. <laughs> 여자들도 많이 따라 이러면. <laughs> 딱 내 정도 돼야, 나 정도 돼야 여자도 안 따르고 그래요. <laughs> 이제 허리스 품하니까 지금 와이프 있나요? <laughs> 아, 이거 네 번째까지 있다 하는데. <laughs> 가만히 있을까요? <laughs> 첫 번째, 두 분, 누가 첫 번째예요? 예? 예? <laughs>
하고 있어요.
첫 번째는
첫 번째는 집에서
집에서 청소하고 있고, 예, 그 칼국수집, 그 첫 번째요? 아, 그렇구나. 그 말을 하면 안 되잖아요. 자, 어떻게 군산항에 신나세요? 그럼 한 번 더 갑시다. 자, 이번에는, 어떤 거 한번 가볼까? 예? 예? 혼나게 살 거야 같은 소리가 하면 엄청 힘든 거예요. 그 나중에 해드릴게요. 한 곡 더 갑시다. 이번에는, 평행선 한번 갑시다. 평행선. 우리 아까 조금 전에 아리솔님이 팁 5만원 줬는데, 저놈이 5만원 줬는데 지 노래 안 해준다 그러면 삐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평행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문희옥 씨 노래, 그 남자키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노래도 제가 배워서, 열심히 배웠습니다. 자, 갑니다. 같이 춤추면서 엄마 엄마는 흔들지 마. 흔들면 힘드니까 엄마 가만히 있지만 가만히 있으면 쪽팔려. 쪽팔리니까 이 머리랑 까딱까딱해. 응, 그렇지. 같이. 헤, 헤. 자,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나는 너밖에 몰랐지. 너는 너밖에 몰랐지. 그래서 우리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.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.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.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. 이제 딱 그 댄스는 딱 그래 거기만. 그렇지, 잘 끝내. 저 가부때 잘 끝내. 그렇지, 그래. 댄스는 이렇게 하는 거야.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나는 나밖에 몰랐지.
나는 너밖에 몰랐지. 그래서 우리 만날 수 없는 건가 평행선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. 끝없는 미로를 헤매이네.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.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. 에이, 에이. 차렷. 아이, 노래 참 이거 제가 배워서 하다 보니까 이것도 중독성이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. 문희용님이 노래 그렇죠. 그 누나처럼 이렇게 딱 춤이 딱 필요 없으니 걷기 운동 있잖아요. 에어로빅 할 때 이렇게 하잖아. 그거만 하면 이 노래는 끝납니다. 자, 그러면 예, 돈 아까 잔뜩 있었어요. 이거 있는데, 에이씨, 아까 대가리 흔들어봐 다 주워가네. 누가 저 우리 공주님 안 주워가셔도 되고, 그죠.
야, 니 조심해라, 요즘 너.
개미.
조심해라, 이거.
하여튼 참. 다 요 둘이가 지금 많이 의심스럽네.
아니야, 둘이보다 이거, 조심해. 근데 요즘 이상하다. 왜냐면, 부탁하면 남자 소개시키라고 이러다.
우리 감독님들 카메라 다 찍어놨죠? 영상 다 찍어놨, 나중에 다 <laughs> 압니다. <laughs> 자, 신나게 한번 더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장구를 한번 갈까요? 그래서, 그게 낫나요? 아무거나 주세요. 뭐, 장구를 잘 치도 못하는데, 장구 하나하고, 심벌 하나하고, 아무거나 줘도 돼요. 그 마이크대, 그 마이크대 엄청 크네요. 아니, 이쪽 정도 내놔봐. 아니, 이 정도 내놔봐.
최대가 마이크대 큰 게 아니고,
아니요, 이리로 갖고 오세요. 마이크대 이리 갖고 오세요. 죄송해요, 번거롭게 했어요. 저 이런 건 좀 남자가 없구나. 다 여자구나.
마이크대 큰 게 아니고, 마이크대 그 비싼 기다.
네. 아, 그래요?
그래서 손으로 딱 눌리면 자동으로 내려간다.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내려간다. 그래서 좀 만져줘라.
어떻게 죠? 아, 그렇구나. <laughs> 나 없는 줄 알고 내 거 갖고 왔는데, 있네. 그치?
야이씨, 아저씨, 물 갖다 줘라, 여기.
<laughs> 물 꽂는 거, 예, 깽가리도 좀 갖다 주세요. 제 깽가리도 좀 주시고.